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우입니다. 오늘 왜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화장도 안 하고 카메라를 켰냐? 바로 오늘은 집 밖으로 단 한 걸음도 나가지 않는 집순이 브이로그입니다. 짝짝짝짝짝짝짝짝. 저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씻고 밥 먹고 집에서 할 일 하는 거 같이 브이로그로 찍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지금 진짜 일어나자마자 10초 만에 카메라를 켰기 때문에 엄청 정신이 없는데 일단 정신을 차리기 위해 씻고 다시 돌아올게요. 다 이렇게 옷이 젖었네? 기초까지 딱 했는데 화장은 어차피 오늘 춘천만 가면 돼서 선크림이랑 눈썹이랑 딱 입술만 할게요. 끝! 네, 이렇게 대충만 화장을 했고 이제 저는 어제 미리 작업하던 게 있는데 그거 마저 해볼게요. 그게 진짜 맘처럼 잘 안 돼가지고 계속 며칠째 붙잡고 있는데 어쨌든 작업을 해볼게요. 더워. 아, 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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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
이제 작업을 했더니 배가 고파서 밥을 먹을 건데, 제가 어제 막국수가 너무 먹고 싶은데 먹으러 갈 시간이 딱 됐어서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또 별거 없네요. 그냥 면 삶고 소스만 넣으면 되는 것 같은데. 아, 2인분이구나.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. 양념장이랑 육수랑 김가루랑 1인분씩만 빼고 넣어놔야겠다. 계란이 유통기한이 지났어. 이거 진짜 여섯 개 들었거든요? 근데 8월 달에 샀어요. 유통기한이 8월 30일까지야. 근데 4개밖에 안 먹었어요. <laughs> 제가 집에서 밥을 잘 안 해먹어서. 뭔가 맨날 집에서 혼자 먹고 요리하고 이러면 심심해서 그리고 좀 뭐라 해야 되지? 뭔가 적막하다 해야 되나? 그래서 먹기 싫었는데 카메라 켜놓으니까 자꾸 말하게 돼서 좀 덜 심심하네요. 제가 면 요리를 진짜 좋아해요. 근데 편식을 많이 한다고 생각은 안 했는데 가리는 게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. 친구 말 들어보니까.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하고, 이게 <laughs> 진짜 개웃긴 게 있는데
제가 동기 오빠한테 그 여기 유명한 제육 직화 알밥 그게 먹고 싶다고 먹으러 가자고 했어요. 그래서 같이 갔는데 제가 제육볶음을 안 먹거든요. 그래서 알밥을 너무 먹고 싶은데 그걸 시켰어. 그래서 일단 근데 제육을 다 발라내고 밥이랑 그 양파만 먹고 있으니까 오빠가 아, 이럴 거면 왜 왔냐고, 진짜 또라이년 아니냐고 이랬었어요. 안 웃기나요? 어쨌든 저 그런 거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치즈도 못 먹고 그래서 엽떡 먹으면은 치즈 다 발라내고 먹고 그래요. 근데 떡볶이랑 면 종류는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게 다 탄수화물이니까 살찌잖아요. 근데 제가 다이어트를 했는데 그때 진짜 힘들었어요. 탄수화물 끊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탄수화물이랑 매운 거를, 매운 건가? 끊으면 오래 살 수 있는데 그러면은 오래 살 필요가 없다고. <laughs> 맞는 것 같아요. 다 행복하자고 사는 건데 뭘 탄수화물을 안 먹어. 그쵸?
너무 말을 많이 했나요? 대충 끓는 것 같은데?
아, 이거 엄청 속은 아니에요? 아닌가? 뿌리면 많아지려나?
여보세요? 응. 네, 지금 밥 끓이고 있어. 응. 밥 먹고 가려고. 알았어요. 응. 아빠인데 그 유튜브 봤다고 노래 좋다고, 근데 너가 하는 것보다 다른 애가 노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<laughs> 그랬네요. 그렇습니다. 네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노래를 못합니다.
냄비도 뜨거워. 이렇게 하다가 면 다 쏟아지면 어떡해? 대충 이렇게 해서 건져낸 다음에 여기서 씻어야겠다. 오케이, 면 다 했어. 다 됐어. 먹어볼까? 우선 비주얼은 이래요. 아, 뭔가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? 아, 뭔가 비주얼이 약간 불안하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뭔가 막국수 냄새가 나긴 나. 소스는 괜찮아. 근데 면이 약간 메밀면이 아니라고 해야 되나? 좀 탱글탱글하지가 않고 좀 푹 퍼져 있어요. 근데 먹을만해요. 약간 여기다가 계란이랑 오이 같은 거 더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먹을만함, 진짜. 다 먹었어. 근데 배고픈데? 어떡하지? 어쨌든 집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라면밖에. 이렇게 식사를 마치고 저는 청소 좀 하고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제가 지금 집 정리 다 하고 빨래도 하고 왔는데 기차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게임 몇 판만 하고 이제 브이로그 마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아, 조합 에반데.
조합이 뭐 이러냐?
아니, 진짜 에반데. 오버워치 진짜 망게임이야. 하지 마. 배그해, 배그. 아, 어. 아, 진짜 행복하다, 나는. 난 정말 행복해. 너무 행복해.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. 영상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